자, 어, 챕터 십육에 어, 십육에 일 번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the motivation of aggressive drivers. 공격적인 운전자들의 동기, 부여. 그러니까 여기서 동기라고 해석한 게 맞겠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석은 뭐냐면 얘들이 왜 이렇게 공격적인 운전을 했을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Were considered. 생각되었다. 고려되었다. 어, 호주의 연구에서 이 사람들에 의해서 보고된 호주의 연구에서. 자, 그 사람은 이 who는 앞에 연구자겠죠. 그렇죠? 그 연구자는 서른 명의 드라이버들을 어, 인터뷰를 했는데 대략 이제 나이가 열여덟 살부터, 야, 일찍부터 한다 그지? 열여덟 살부터 마흔아홉 살까지 어, 그- 그들의 자, 경험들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다 이 말이 되겠죠. 음. 그런 공격적 운전을 가진 그런 경험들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고 왜 그랬을까? 그 동기. 자, 공격적 운전자들의 동기 왜 그랬을까를 연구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별거 없죠. Analysis revealed that 그 분석은 자, 밝혀냈다. 분석을 통해서 알게 된 게 뭐냐면 이 key theme, 그러니까 핵심 주제죠. 어, underpin, underpin이라는 것은 자, support예요. Support. 말하자면 이런 거 어떤 내용이 있을 때 그 밑에 핀을 딱 이렇게 꼽아가지고 해설을 딱 붙여놓는 그런 거가 되겠죠. 그래서 근거를 대다 이런 말이죠. 어, 공격적 운전에 대한 운전을 운전에 대한 어떤 그 근거가 되는 근거를 대는 공격적 운전을 뒷받침하는 핵심적인 주제는 바로 의도였다 이렇게 되겠죠. 의도였다. 그러니까 뭐 하는 의도냐면 manage or to change, 관리하거나 또는 바꾸고자 하는 의도였다. 다른 사람들의 다른 운전자들의 행위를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동기가 뭐였냐 하면 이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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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운전자들의 행위를 지가 알아서 자기 멋대로 하고자 하는 의도였다 이 말이죠. 그렇죠? 이 뭐 대충 뭐 주제가 다 나왔죠. Within this overall intention. 자, 이 전반적인 의도의 범주 안에서 두 가지 sub-themes, 그러니까 두 가지 하위 주제가 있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큰 주제는 뭐냐면 다른 운전자들의 행위를 어, 관리하거나 변화시키고자 하는 의도. 그 의도 속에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뭐냐면 where, where는 이렇게 where 나오면 이 앞에 the place 장소 또는 이게 장소인데 뭐뭐하는 곳, 어떤 지점, 부분 뭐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렇죠? 이게 어떤 어, 첫 번째는 뭐냐면 interviewee인데 이거는 수동적으로 당한 사람이 e가 되거든. 알겠죠? er 붙으면 하는 사람이고 이이는 당한 사람이야. 그래서 인터뷰 당한 사람들이 말했던 바로 곳이다. 이 곳은 뭐냐면 위에서 말하는 그 sub-theme이야. 하위 주제. 하위 주제는 바로 이 지점이다. 어떤 지점이냐 하면 인터뷰 당했던 사람들이 말했던 지점이다. 뭐라고? 그들의 공격적 운전은 보여주는 것이었다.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다. 그들의 어, 부동의 the other driver's action. 그러니까 다른 운전자들의 행위를 그들이 찬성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이렇게 되겠죠. 됐니? 이해되니? 나는 너네들이 그렇게 운전하는 거 용납 못해 라는 거죠. 됐어요? 네. 자, 여기 보여주는 것, 운전자들의 행위에 대해서 찬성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가르치는 거다. 가르치는 것이다. 어, 다른 운전자들에게 retaliate, 어, retaliate는 보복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복적 교훈을 가르쳐 주는 것이다. 이게 사형식이죠. 다른 운전자들에게 보복적 교훈을 가르쳐 주는 것이다. 자, 이렇게 so that 다음에 could 나왔잖아요. So that could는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되겠지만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겠죠. So that may, so that can처럼 알지? 뭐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 다른 운전자들이 더 나은 운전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뭔가 복수의 교훈을 그 다른 운전자들에게 가르치는 것이었다가 되겠죠. 예. 됐니? 이게 동기. 왜, 그랬, 왜 그랬을까? 이 두 가지죠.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큰 동기는 다른 운전자들의 행위를 바꾸고자 하는 거고, 그래서 이 어떻게 바꿨냐 하니까 일단 뭔가 이렇게 공격적인 운전을 해서 너네 운전들, 너네 그 운전하는 행위가 나는 마음에 안 들어. 나는 그거 용납 못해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바른 운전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보복적인 그런 행위들, 보복적인 교훈들, 보복을 통해서 봐라, 알겠지 이제 하는 식으로 가르치기, 가르치는 것이었다라는 거죠. 됐니? 왜 그랬을까에 대한 지금 답이야. Needless to say, 말할 것도 없이 분명하게 이런 뜻이죠. 어, 이런 행위들은 can have a far from uh, didactic effect. Didactic, didactic 하게 되면 교훈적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교훈적인. far from은 이거 never이죠. 그렇죠?
자, 그런 행위는 이 such actions는 위에 위, 위에서 했던 그런 행위겠죠. aggressive driving이죠. 그렇죠? 이런 것들은 교훈적 효과를 가지지도 못하고 심지어는 escalate, 악화시킬지도 모른다. 교환이죠. 그 교환을 the exchange, 그 교환을 아까 이 교환이라는 것은 어 공격적 운전을 하는 사람과 또는 공격적 운전을 당하는 사람 사이에 있어서의 어떤 왔다 갔다 하는 뭐 그런 거겠죠. 그렇죠? 상황들. 자, 뒤에 보십시다. The other driver respond to the aggressive drive. 그러니까 다른 운전자가 반응을 할 때 그 공격적인 운전자에게 반응을 할 때, 할 때 그러한 어, 교환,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들을 더 악화시킬지도 모른다. 쉽죠? 간단하죠? 그렇죠? 예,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없어요. 내용은 크게 이유가 뭘까? 음, 크게 보면 그 동기는 이거야. 자, 그 속에는 하위 밑에 하부 구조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 하부적 이유에는. 근데 그거 쓸데없어. 요것도 정리해 놓을까? Far from direct effect이고 그 다음에 escalate 시킬 수도 있다. 됐니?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뭐 별거 없어요. 여기까지.